zidoo Z nine X 미디어 플레이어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고급 미디어 플레이어입니다. 사케이 에이치디알 및 dolby vision 콘텐츠를 지원하여 최상의 오디오 및 비디오 성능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이 리뷰에서는 zidoo Z nine X 미디어 플레이어를 자세히 살펴보고 투자 가치가 있는지 확인할 것입니다. 디자인 및 build 품질. zidoo Z nine X는 매끄럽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어떤 설정에서도 멋지게 보입니다. 미디어 플레이어는 크기가 이백이십 엑스 백칠십오 엑스 오십 밀리미터로 작고 콤팩트하며 지문 방지 처리가 된 무광택 검정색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장치는 고품질 재료로 제작되었으며 제작 품질이 우수합니다. 장치는 손에 견고하게 느껴지며 고급스러운 모양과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연결성. zidoo Z nine X 미디어 플레이어는 다양한 연결 옵션과 함께 제공됩니다. 에이치디엠아이, 영 에이 포트 두 개, 유에스비 삼, 영 포트 두 개, 유에스비, 영 포트 한 개, 에스디 카드 슬롯 한 개, 삼 밀리미터 오디오 잭 및 광 오디오 출력이 특징입니다. 또한 기가비트 이더넷 포트가 있으며 팔백이, 십일 에이씨 와이파이를 지원합니다. 이 장치는 무선 헤드폰이나 스피커를 연결할 수 있는 블루투스 오, 영을 지원합니다. 성능. zidoo Z nine X 미디어 플레이어는 리얼텍 알티디 천육백십구 디아어 프로세서로 구동되며 사 기가바이트의 램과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내부 스토리지가 함께 제공됩니다. 이 장치는 사케이 에이치디알, 에이치디알 십 플러스 및 dolby vision을 지원하므로 고품질 콘텐츠를 시청하는 데 탁월한 선택입니다. 또한 에이치 이백육십오 및 에이치 이백육십사 디코딩을 지원하므로 버퍼링이나 끊김 없이 고품질 콘텐츠를 스트리밍할 수 있습니다. 결론. zidoo Z nine X 미디어 플레이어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뛰어난 미디어 플레이어입니다. 매끄럽고 현대적인 디자인, 뛰어난 build 품질 및 다양한 연결 옵션이 있습니다. 이 장치는 사케이 에이치디알, 에이치디알 십 플러스 및 dolby vision을 지원하여 매우 잘 작동합니다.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탐색하기 쉽고 리모컨은 사용하기 간단하고 직관적입니다. 전반적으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는 고급 미디어 플레이어를 찾고 있다면 zidoo Z nine X가 탁월한 선택입니다. zidoo Z nine X 미디어 플레이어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고급 미디어 플레이어입니다. 사케이 에이치디알 및 dolby vision 콘텐츠를 지원하여 최상의 오디오 및 비디오 성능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이 리뷰에서는 zidoo Z nine X 미디어 플레이어를 자세히 살펴보고 투자 가치가 있는지 확인할 것입니다. 디자인 및 build 품질. zidoo Z nine X는 매끄럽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어떤 설정에서도 멋지게 보입니다.
미디어 플레이어는 크기가 이백이십 엑스 백칠십오 엑스 오십 밀리미터로 작고 콤팩트하며 지문 방지 처리가 된 무광택 검정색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장치는 고품질 재료로 제작되었으며 제작 품질이 우수합니다. 장치는 손에 견고하게 느껴지며 고급스러운 모양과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연결성. zidoo Z nine X 미디어 플레이어는 다양한 연결 옵션과 함께 제공됩니다. 에이치디엠아이, 영 에이 포트 두 개, 유에스비 삼, 영 포트 두 개, 유에스비, 영 포트 한 개, 에스디 카드 슬롯 한 개, 삼 밀리미터 오디오 잭 및 광 오디오 출력이 특징입니다. 또한 기가비트 이더넷 포트가 있으며 팔백이, 십일 에이씨 와이파이를 지원합니다. 이 장치는 무선 헤드폰이나 스피커를 연결할 수 있는 블루투스 오, 영을 지원합니다. 성능. zidoo Z nine X 미디어 플레이어는 리얼텍 알티디 천육백십구 디아어 프로세서로 구동되며 사 기가바이트의 램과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내부 스토리지가 함께 제공됩니다. 이 장치는 사케이 에이치디알, 에이치디알 십 플러스 및 dolby vision을 지원하므로 고품질 콘텐츠를 시청하는 데 탁월한 선택입니다. 또한 에이치 이백육십오 및 에이치 이백육십사 디코딩을 지원하므로 버퍼링이나 끊김 없이 고품질 콘텐츠를 스트리밍할 수 있습니다. 결론. zidoo Z nine X 미디어 플레이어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뛰어난 미디어 플레이어입니다. 매끄럽고 현대적인 디자인, 뛰어난 빌드 품질 및 다양한 연결 옵션이 있습니다. 이 장치는 사케이 에이치디알, 에이치디알 십 플러스 및 dolby vision을 지원하여 매우 잘 작동합니다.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탐색하기 쉽고 리모컨은 사용하기 간단하고 직관적입니다. 전반적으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는 고급 미디어 플레이어를 찾고 있다면 zidoo Z nine X가 탁월한 선택입니다.